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이 3이래. 정삼각형이래. 그런데 1하고 2래. 그럼 요 길이는 얼만가요? 얘가 2가 되고요. 얘는요? 1이 되네요. 그런데 얘가 몇 도였죠? 60도인데 2대1의 비를 갖고 있다면은 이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란 얘기예요? 직각삼각형이란 얘기죠? 이게 포인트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사각형 밑에 있는 사각형 있어. 밑에 있는 사각형, 못생긴 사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한다. 그 말은 이 두 개가 넓이가 똑같다는 얘기거든? 이 두 개가 넓이가 똑같다. 그럴 때 EF 길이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. 우리의 목표는 EF 길이. 그럼 넓이만 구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이 길이가 얼마죠? 루트 3. 그러면 전체 정삼각형에서 위에 있는 삼각형 ADE를 빼잖아? 이걸 빼면은 사각형 DBC가 나와. 네, 나와. 그거의 절반이 이제 이 나누면 이등분한다 이렇게 되면 되는 건데, 그러면 그 넓이가 얼마냐? 전체 정사각형 넓이는 4분의 루트 3 a제곱 마이너스 위에 거 넓이는 2분의 루트 3. 그랬더니 4분의 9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나와요. <clears throat> 그런데 이거를 절반해야 돼요. 절반하면 그게 DEF의 넓이입니다. 삼각형 DEF의 넓이는 얘를 절반하라. 절반하라. 그러면은 8분의
7 루트 3.
7이요?
네.
아, 이거 간단히 되는구나. 얘가 지금 4분의 2니까 4분의 7 루트 3이고, 그럼 4분의 7 루트 3을 절반하니까 8분의 7 루트 3이 되는 거죠. 네, 이게 뭐랑 같아야 돼요? 2분의 1 곱하기 루트 3 곱하기 우리의 주인공 EF 이렇게 같다 라고 잡으면 되니까 루트 3은 사라지고 양쪽을 두 배 하면 돼. 그래서 x는 4분의 7이 나오는 거죠. 양쪽에다가 두 배를 하면 됩니다. 잘하셨어요. 4분의 7.